메시 닮은 이강인, 전성기는 아직. 바르사 메시 같다라는 기사에 따르면 르십스포르트는 이강인이 PSG에서 점점 더 중요한 선수로 부상하며 특별한 선수로 떠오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여름 2천만 유로, 약 283억 원의 이적료로 마요르카에서 PSG로 이적한 이강인은 메시를 연상시키는 선수로 꼽혔습니다. 해설가 지놀라는 현역 시절 PSG와 토트넘에서 활약한 경험이 있는 선수로서 이강인을 메시와 비교했습니다. 그는 이강인을 선수로서 보면 메시의 이미지와 닮아있다. 특히 이강인의 왼발은 메시의 왼발과 닮았다라며 이강인의 움직임이 메시의 그것과 유사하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강인이 PSG에서 더욱 빛나고 발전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놀라는 뉴캐슬, 토트넘, 아스톤 빌라, 에버튼 등 다양한 프리미어리그 클럽에서 활약한 경험이 있는 해설가로서 현역 시절 프랑스 대표팀에서도 A매치 17경기에 출전한 경험이 있는 전문가입니다. 지난달 30일 PSG 토크는 최근 몇 주 동안 이강인은 놀라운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축구 전문가 데이비드 지놀라는 PSG에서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로 떠난 후 이강인이 메시의 자리를 대체할 능력이 있다고 믿고 있다고 전하며, 하지만 22세의 이강인은 아직 완전한 선수가 아니며 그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놀라는 챔피언스 클럽 채널에서 이강인과 메시를 언급했다라고 말했습니다. PSG 토크는 이강인은 경기장 외에서도 PSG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 왜냐하면 그는 아시아 시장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이강인이 선수로서뿐만 아니라 마케팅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한 기대를 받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강인은 지난 7월에 마요르카에서 PSG로 이적하였으며 그의 성장은 2022-2023 시즌 동안 마요르카에서 크게 나타났습니다. PSG로 이적하기 직전 시즌 이강인은 놀라운 활약을 펼쳤습니다. 라리가에서는 36경기에 출전하여 6골 7도움의 기록을 세우며 커리어 하이를 달성했습니다. 또한 드리블 돌파 90회를 기록하며 라리가에서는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레알 마드리드 112회에 이어 최다 드리블 성공 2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유럽 5대 리그를 아우르는 범위에서도 4위에 해당하는 놀라운 성과입니다. 그의 날카로운 왼발킥과 환상적인 탈압박 능력은 물론 이전에 지적되었던 수비력과 속도, 피지컬적인 측면까지 보완하며 이강인은 수직 성장을 거듭해왔습니다. 한때 멀리 떨어져 있던 한국 축구 대표팀에도 승선하며 지난해 12월에 열린 2022 카타르 월드컵에 참여했습니다. 이강인의 성장에는 그에게 기회를 부여한 마요르카의 지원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강인은 PSG의 눈에 띄게 들어가 이적에 성공했습니다. 스페인 매체 마르카 등에 따르면 그의 이적료는 2200만 유로, 314억 원에 달한다고 전해졌습니다.
프랑스에 도착한 직후 이강인은 PSG에 합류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다. PSG는 세계적인 빅클럽 중 하나이며 많은 위대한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다. 나는 이 새로운 모험을 빨리 시작하고 싶다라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PSG는 빠르고 기술적인 미드필더인 이강인은 속력과 왼발 능력을 탁월하게 활용하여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그는 중앙이나 측면에서도 뛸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선수입니다라며 지난 시즌 마요르카에서 6골 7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 그가 최고 수준의 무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할 차례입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강인이 PSG로 합류하는 동안 메시는 PSG를 떠나 미국 프로축구 리그팀 중 하나인 인터 마이애미로 이적했습니다. 이강인은 이번 시즌에 PSG의 공격을 지휘하는 역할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10경기에 출전하여 2골 1도움을 기록하고 있으며 그는 측면에서 중앙까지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며 공격의 중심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는 이전 메시가 PSG에서 수행했던 역할과 유사합니다. 이강인은 2023-2024 시즌 리그 1 로리앙과의 개막전에서 선발로 출전하여 82분 동안 활약했으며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볼터치 85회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4차례의 드리블 시도 중 3차례에 성공하며 57%의 롱패스 성공률을 보였습니다. 리그 1은 이강인은 PSG에서 메시가 차지했던 역할을 훌륭하게 소화하고 있다. 그의 활약은 한국인으로서 PSG 선수로서의 높은 수준을 입증하고 있으며 메시 후계자라는 수식어는 지놀라의 발언으로 인해 낯설음이 덜해졌다라고 언급했습니다. 프랑스 리그 1 사무국 역시 이강인을 숨겨진 슈퍼스타로 집중 조명하며 그의 활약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PSG의 감독 루이스 엔리케는 이강인은 탁월한 능력과 높은 몰입도를 지닌 선수로 압박 상황에서도 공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이강인은 현재 이 시즌 PSG에서 리그 1 6경기에 출전하여 1골 1어시스트를 기록 중이며 팀은 그가 출전한 리그 1 경기에서 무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리그 1에서 3연패에 도전 중인 PSG는 현재 2023-2024 시즌 프랑스 리그 1에서 9승 3무 1패, 승점 30점의 성적으로 리그 선두에 올라 있습니다. 다가오는 3일에는 르 아브르를 상대로 2023-2024 시즌 프랑스 리그 1 14라운드를 치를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